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따, 딱콩 팔 길다잉. 여기 와드해줘, 여기. 자, 이러면은 카서스가 선벌을 치거든요. 자, 여기서 들어갑니다. 이, 여기서 이제 들어가면은 카서스는 블루를 못 감. 블루를 먹고 갈 거거든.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이 레벨로 이걸 떠? 자신 있냐 너? 아, 아깝네. 잡았어야 되는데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나? 와, 이게 안 죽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맛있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려줘. 아, 쉣. 아, 안 돼! 으아! 다행이다. 엄마, 나 살아남았어. 풀스택.
가엔나 키리비.
으다 플래시가 몇 개 빠지는겨. 싹 다 노플이요, 엄마들.
Top gap! Top gap! Top top! 왜 우리 top은 씨에스 먹음? 어? 일 층 차이, 일 층 턴인데 왜 top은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임? 아니 심지어 kill까지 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 gap! Top 차이! 그냥 어? 아니 백업은 하나 와서 꽁kill은 되죠? Holy trash fucking top. 심지어 저 말파이트 top laner도 아닌데 mid laner인데 조이원템. 나는 실망이 크다 럼블아. 이건 아니지. 응? 그냥 따라오기만 해도 정글이 버스 태워주는 판인데 나 이러면 게임 못해. 아니 이게 말이 돼요? 횃불이 뜨는 게 진짜? 럼블님? 빼줘. 날 기다려줘 제발. 아니 어, 어디 가요? 아니 럼블형 너무 못 빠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그냥 호 그냥 똥꼬쇼 해준다. 똥꼬쇼. 잘 좀 하자. 나 이거 이겨야 돼. 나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는 중이야. 나 지금 차창섭이야 차창섭. mid 피나 좀 갈아놔야겠다. 야, 또 버스 떠났어요.
평화가 함께하시.
좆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럼블형 폭을 그만 먹고 내려와주면 안 될까? 오케이, 폭 냈다. 이제 top 먹어.
가엔나 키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우야, 카렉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쉣! 아, 너무 아까운데? 어, 잡았다, 타릭. 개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파괴하세요. 파괴하세요. 저들을 죽이세요. 와우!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 인정! 오리야 잘했다. 카서스한테 킬 줄 바에야 사이온한테 주는 게 맞지. 현명한데요? 좋은데? 진짜 다 비벼주긴 했는데.
적이 전장을
아, 전령. 그냥 빼라, 빼라. 전령 빼. 오리 궁이 안, 안 됐나? 그거? 나한테? 궁 주고?
집중하세요.
오리 궁이 빠져있긴 한데 어떻게 된 건지를 모르겠네. 상황이. 자, 데미지가 말파도 에이피라서 이거 그냥 멜모 가자. 코르키는 그냥 어찌저찌 잘 피할 수 있지만 카서스 말파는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멜모가 맞다. 선 넘었네, 그냥. 천천히.
적을 전장의
라피안 온디.
아, 그냥 궁을 썼어야 됐나? 다리 궁 씹을 때?
흔들리지 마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 엘사 티리비.
예? 도망가.
집중하세요.
안돼, 오리 하나 살려. 오, 제발 도망가. 흩어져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궁 있냐, 서스야? 궁 있냐? 어, 궁 없구나. 바, 방금 썼지, 나 죽일 때. 맞다. 아싸. 또 살아가네, 딸피로. 카서스 억장 와르르.
가엔나 티리비.
아니, 자꾸 일 인 공바가 그냥 이렇게 궁, 궁 교환되면은 내가 손해 같은데. 제발 죽어줘. 아, 그건 때문에 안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아, 궁이 너무 맛이 없는데? 이거 이거 빠지는 경로로 썼으면은
흔들리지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
약간 궁을 좀 뒤로 약간 이쪽 경로 빠지는 경로로 써, 일자로 썼으면은 내가 튀어나갔을 것 같은데 궁이 너무 이상하게 나왔다.
라스리안 온디.
먼저 싸워줄 필요 없긴 한데 우리도 얘네가 아 no
평화가 함께하시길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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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먹겠는데?
흔들
말파나 잡아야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.
천천히
집중하세요.
한번 빠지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.
다시 한번 빠지고 아래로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
이속 받고 Q 빠지고 피해주고 요 정도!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 정도 무빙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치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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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빠져 치고 빠져 치고 빠져. 그냥 벌쳐. 그냥 벌컨 해버리는 거야. 미드 뿌시부터 하자. 어 이리고 한번 빠져. 타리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 엘레
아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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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리면 안돼. 아이고 우린 천천히 가야 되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 엘레 사 티리비.
타리쿵 빠지고 들어가야 되는데. 아 죽냐? 으 도주의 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아, 이거 팔 못 잡냐 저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좋은데? 다 쓸어 먹을 것 같은데? 천천히 하면은?
라스리안 온디.
개이득이죠? 개이득까지는 아니네. 그래도 나쁘진 않다. 오케이, 한번 접고 천천히. 이거야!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! 이거지!
흔들리지 마라.
이 말파이트 일 인공 좀 그만 써. 어? 원딜 냅두고 왜 자꾸 나한테 쓰는 거야.
티리비.
말파이트 지금 궁 안 돌 텐데? 이십 초라서 바로 치면 될 듯, 그냥. 어? 럼블볼?
가엔나 티리비.
그렇지. 드디어 이제 우리 팀도 힘이 나오는구나, 힘이.
학살 중입니다.
평화가 함께.
나는 용을 먹는 게 나을 듯? 이거 상대 카서스 몰용 칠 수도 있어서. 막 쥐새끼 마냥 어디 빠져나가 있다가 사용 뜯기면 에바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버스가 안 보여. 아, 저기 있네. 그러면 용 좀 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두 명 자른 상태라 미는 거 문제 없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킬각 잘 받고요. 들어가시고요. 아, 나 챔프가 안 움직여. 야, 씨. 이게 어- 왜 카서스 킬이야? 아, 챔프가 안 움직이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헤이제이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그러게요. 이 판 진짜 잘했다. 데스가 많긴 한데 이거는 피로 불가결 데스임.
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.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. I'm waiting.